민족 최대의 명절 설을 맞아 우리 주변의 이웃인 결혼 이민자들도 설맞이 준비에 한창인데요. 한국의 육전과 베트남의 월남쌈을 함께 만들며 음식을 넘어 마음까지 나눈 현장을 박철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소한 기름 냄새가 조리실을 가득 채웁니다. 프라이팬 위에서 육전이 노릇하게 익어갑니다. 앞치마를 두른 결혼 이민자와 지역 주민들이 나란히 섰습니다. 고기를 뒤집고 밀가루를 묻히며 웃음이 번집니다.
육전 만들어서 안 어려웠어요. 친구들도 만나고 어른님의 아버지 어머니 똑같으니까 재밌어요.
옆에서 부침을 돕던 동네 어르신도 흐뭇한 표정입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사람들도 맛있게 먹는다 이런 거, 그 생각을 하니까 더 좋아요.
한쪽 테이블에선 형형색색 채소가 펼쳐집니다. 얇은 라이스페이퍼 위에 채소와 고기를 올립니다. 베트남 월남쌈이 완성됩니다.
설날, 보통 설날도 그 가족들과 같이 베트남 분들 같이 이야기 나눠서 어, 너무 좋았어요.
센터 일 층에서는 전통 의상 체험이 한창입니다. 각국의 의상이 어우러지며 작은 세계 여행이 펼쳐집니다.
아유, 기분이 좋지요. 어, 얼마나 좋은지 그 나라 걸 입어보니 얼마나 좋아요. 어, 그래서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이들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작은 손으로 만두소를 놓고 꾹꾹 눌러 빚습니다.
좀 재미있고 좀 신나요.
이날 만든 음식은 인근 복지관을 통해 소외 이웃과 나누었습니다. 체험을 넘어 결혼 이민자들이 나눔의 주체로 나선 겁니다.
다문화 여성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설 명절을 맞이해서 서로 문화도 교류하고 어, 지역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국적은 다르지만 설을 기다리는 마음은 같습니다. 함께 만들고 함께 나누며 이들은 이미 서로의 이웃이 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채널 비티비.